안녕하세요. 정지훈 프로입니다. 이번에는 임팩트에서 우리 왼 무릎이 어떤 움직임이 나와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 비거리에도 영향을 많이 끼치니까는 비거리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영상을 한번 시청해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우리가 백스윙 하면서 골반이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면 왼쪽 무릎이 앞으로 살짝 굽혀지게 됩니다. 오른 무릎은 살짝 펴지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하면서 왼쪽 무릎이 조금 더 앞으로 굽혀지고 임팩트 구간 들어오면서 왼쪽 무릎이 뒤로 이렇게 펴지게 돼요. 자, 이런 움직임이 나와줘야 되는데 백스윙에서 굽혀진 이 왼쪽 무릎의 각도가 임팩트에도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 이렇게 유지가 되면서 몸이 앞쪽으로 쭉 밀려나가는 이 슬라이드라고 합니다. 이런 슬라이드 동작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왼쪽 무릎이 계속 구부러지는 게 아니고 펴져야 됩니다. 이렇게 굽어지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백스윙 하면서 몸의 중심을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하면서 몸의 중심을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요. 이 구간에서 왼 무릎은 살짝 더 굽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임팩트 구간에서는 더 굽어지지 않고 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펴지지 않고 계속 굽어지는 이유는 중심이 이동이 왼쪽으로 되는데 임팩트 구간에서는 중심 이동이 더 이상 왼쪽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왼쪽으로 계속 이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 임팩트 구간에서는 중심이 거의 그대로 있어야 돼요. 이렇게 중심 이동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이동은 하지만 이동을 하면서 그 다음에는 회전이 돼줘야 되는데 회전이 안 되고 계속 이동만 하고 있어요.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이 될 때 몸 중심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회전이 돼줘야 됩니다. 이동과 회전이 돼줘야 되는데 이동만 계속하면서 회전이 늦어지면은 무릎이 계속 굽어지는 거예요. 공이 맞는 순간까지. 그게 아니고 우리는 스윙을 하면서 신체 부위가 계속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이 되면서 임팩트 구간까지 우리의 몸은 가속과 감속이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일어나야 됩니다. 가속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이동이 줄어들면서 감속이 돼줘야지 돼요. 그런데 가속만 계속 나가준다면 우리가 스피드가 날, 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몸은 계속 가지 말고 갔다가 좀 제자리에 있어줘야지 이 클럽 헤드가 순간적으로 더 빠르게 튕겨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계속 나가고 있다면은 이 클럽 헤드는 빠르게 타겟 방향으로 던져지기가 힘듭니다. 쉽게 생각해서 클럽을 빠르게 던져주려면은 우리 몸 중심은 던져지는 방향으로 계속 가서는 빠르게 던져지기가 힘들어요. 가지고 그 다음에 제자리에 있어줘야지 빠르게 던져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무릎이 계속 굽어져 있는 거는 비거리에도 안 좋은 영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가 몸의 중심이 계속 계속 이동을 하기 때문에 무릎이 굽어지는 거라고 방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우리 몸 중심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도 맞지만은 오른쪽으로만 이동하지도 않고 왼쪽으로만 이동하진 않습니다. 무게중심을 점으로 표현한다면 이 점이 백스윙을 하면서 백스윙 top에서 오른쪽으로만 이동한다면은 우리 무게중심의 점은 오른발 발등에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몸을 회전을 하기 때문에 이 점은 뒤꿈치 쪽으로 이동을 하게 돼 있어요. 뒤꿈치 쪽으로, 이게 아니고 뒤꿈치 쪽으로. 마찬가지로 다운스윙 하면서 무게중심은 왼쪽으로만 가는 게 아니고 왼발 뒤꿈치 쪽으로 이동하게 돼요. 자, 왼발 뒤꿈치 쪽으로 이동하지 않고 발등 쪽에서 계속 직선으로 나간다면 무릎이 굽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임팩트 구간 들어오면은 이제 우리가 몸을 회전을 하게 됩니다. 회전을 하면서 우리 무게중심은 왼발 뒤꿈치 쪽으로 옮겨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골반과 무릎이 회전을 하면서 뒤로 빠지면서 무릎이 펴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릎이 펴지지 않는 이유는 무게중심이 왼발 뒤꿈치 쪽으로 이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 이유를 설명을 드렸어요. 이 두 가지 동작을 한 번에 해결을 해줄 수 있는 연습 드릴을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지금 제가 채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자, 타석 옆에 있는 이 구두 주걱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자, 연습채가 있으면 연습채로 하시면 되고, 채가 없으면은 뭐 이런 막대기가 있으면 됩니다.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왼발 뒤꿈치 오른발 발가락 쪽으로 사선으로 막대기를 놓아 볼게요. 왼발 뒤꿈치 오른발 발가락 쪽 이 막대기를 놓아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막대기 놓았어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백스윙 올리고 다운스윙 하면서 하체가 움직이는 이 방향, 이 막대기대로 이동을 하면 돼요. 막대기가 이렇게 대각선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하체에 이동하는 방향도 대각선으로 이동을 해주면 되네요. 대각선으로. 앞으로 계속 타겟 방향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왼발 뒤꿈치 방향으로 돌아주는 거예요. 돌아주는. 자연스럽게 왼무릎이 펴지게 돼요. 왼발 뒤꿈치 방향으로 몸을 회전을 시켜 봅시다. 회전. 왼발 뒤꿈치 방향으로 회전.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왼무릎도 잡히고 생각하는 것보다 비거리도 더 많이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왼무릎에 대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